예, 안녕하십니까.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사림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 물건 소개입니다. 대지는 약 74평, 건물은 약 72평, 매매가는 6억 3천입니다. 보증금을 뺀 실린수금은 4억 4,500이고요. 2층 주택이고 구조는 1층이 주인채 방 4개, 욕실 2개, 2층에 방 2개, 방 하나, 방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요. 2014년도 지어진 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고, 임대차 현황은 주인채를 빼고 2층 세입자들 합쳐서 1억 8천 정도 있고요. 월세는 없습니다. 현재 지금 주인채는 1층 세입자께서 거주 중에 있습니다. 예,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